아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사카 성 역사를 설명을 조금 못 해드렸는데 아시다시피 오다 노부나가라는 장군이 거의 다 통일을 했어요. 네. 근데 마지막에 도요토미 히데가 관서 지역으로 이제 전쟁을 치르러 갔는데 딸리는 거예요, 힘이. 그래서 지원군을 요청했어요. 근데 그 지원군 요청받은 놈이 갑자기 그 군사병력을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도와주러 가지 않고 그 장군 오다 노부나가 있는 교토로 목을 따러 간 거예요. 그때 호위병사가 아마 100명 내외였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 전쟁 지원했던 병력이 제가 알기로 네, 만이었나 10만이었나 다 대군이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교토에서 이제 죽음을 맞게 되죠. 그리고 이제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제 명분이 생겼죠. 장군 죽인 놈을 누군지 아니까 바로 처리하러 이제 전쟁을 스톱하고 이제 돌아온 거죠. 2주 만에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. 바로. 그래서 바로 이제 그놈 목 치고 나서 이제 오다 노부나가 장군 아들들이 있는데, 예, 그 큰 애들은 이제 머리가 이제 자기가 이제 조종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거기 제일 막내 애를 왕으로 이제 내세웠다가 결국에는 <laughs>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다 버려버리죠. 자기가 이제 왕이 되죠. 그래서 한동안 이제 잘 지내다가 아마 명량해전인가 거기 최민식 나오는 배우 보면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병들어 죽어요. 죽을 때 유언을 남겨요. 그때 늦동이 아들이 생겨요. 도요토미 히데요리라고. 그래서 이제 그 아들이 왕을 물려받아야 되는데 불안한 거예요. 애가 너무 어리니까. 그때 아마 7살이었을 거예요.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을 때가. 그때 누가 옆에 있었냐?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놈이 있었어요. 그 놈은 그래도 귀족 출신이에요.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싫었어요. 왜? 아니, 천민이 자기보다 지위가 높잖아요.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는 성격이 괴팍해서 그 예전에 의하면은 천민은 왕이 될 수 없는데 무조건 일만 잘하면은 무조건 네, 그 진급을 시켰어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배가 아픈 상태였는데 마침 잘 됐죠. 그래서 이제 그 여기를 이제 침공을 하는데 첫 번째는 실패했어요. 왜냐면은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얼마나 애지중지한 아들이겠어요. 겨우 태어났는데. 그래서 절대 죽으면 안 되니까 저 성을 난공불락으로 만들어요. 그래서 해자라고 해서 저기 수심이 5m인가 8m 정도 되고 건물 높이가 약 아파트 5층 정도 돼요. 그래서 그때 한 번은 운 좋게 예, 목숨을 건졌는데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 이제 영감이잖아요. 나이가 많잖아요. 도요토미처럼 그 머리를 썼어요. 어떤 머리를 썼냐면은 내가 잠깐 머리가 돌았나 봐. 다시는 내가 이제 전쟁 안 하고 침범 안 할 테니까 화해하자. 근데 그 아이가 뭐 알겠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시죠 하고 넘어갔는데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조건을 달아요. 근데 있잖아. 화해 증표로 거기 물 수심 있는데 해자 그거 좀 메꾸면 안 될까? 어떡합니까? 메꿔야죠. 네. 그리고 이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너는 힘드니까 성에서 나오지 마. 우리가 메꿔줄게. 그렇게 해서 한 군데만 원래 메꾸기로 했는데 전부 다 메꿔버린 거예요. 이 도쿠가와 영감탱이가. 그래가지고 이제 무섭죠. 그 아들 히데요리가. 그래서 히데요리가 이제 전쟁을 준비를 합니다. 안 되겠다. 에도로 쳐들어가야 되겠다. 근데 어머나, 스파이가 있었네요. 그 내부에. 바로 그 스파이가 에도 동경에 있는 도쿠가와 이에야스 왕을 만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들 히데요리가 장군님을 친다는데요. 이놈 봐라. 한번 살려줬더니만 정신 못 차리구나. 그래서 그의 3개월 뒤인가 겨울에 한번 쳐들어가고 그해 3월 아마 봄인가 겨울인가 그때 다시 한번 쳐들어가서 그때는 이제 해자가 이제 물이 없으니까 함락을 시켜요. 그러면서 이제 칼 딱 들이대죠. 너 내 칼에 죽을래? 자결할래? 사무라이답게 자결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마타가 아니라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예, 네, 쇼군이 되는 거죠. 장군이 됐습니다. 요게 오사카 성의 역사입니다. 그리고 아까도 보셨지만 진짜 도요토미 히데요시 성이 살던 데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전쟁을 이기면서 다 불태워버리고 그 옆에다가 더 큰 건물을 지은 거를 여러분들이 보신 겁니다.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오사카 성은